빠삐 예.
I love it when you call me señorita. I wish I could pretend I didn't need ya, but every touch is ooh la la la. It's true la la la. Ooh, I should be running. Ooh, you know.
이 빨간 정수리의 주인은 바로 바로 아니.
다은이.
아, 자다가 뭐지, 언니가 내 앞에 앉아 있었는데 내가 이렇게 다, 다리를 이렇게 대고 자고 있었는데 꿈을 꿨는데 지진이 난 거야.
아유, 너무 신나.
<laughs> 그러고 내가 어 이러고 하다가 딱 깼는데 언니가 앞에서 힘써 막 이러는 거야. 아! 막 이러면서 맞아, 막 들리는 거야.
우리 나도 같이 깼어. 나도 자고 있었거든. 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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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있어요?
우리 서연이 왜? 우리 서연이 왜?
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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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